삼겹살을 넘어섰다. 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K푸드 top seven을 공개합니다. 여행객은 물론 현지에서도 인기 폭발인 글로벌 K푸드 스타는 누구일까요? 칠 위 떡볶이. 매콤달콤한 소스와 쫄깃한 식감에 전세계 젊은이들이 열광합니다. 길거리 음식의 대표 주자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. 육 위 잡채. 화려한 색감과 간장 베이스의 감칠맛이 파티 음식으로 인기를 얻으며 글로벌 한정식 메뉴로 손꼽힙니다. 오 위 부대찌개. 한국의 역사가 담긴 퓨전 음식으로 햄과 치즈가 들어가면서 익숙함과 얼큰함을 동시에 잡아 서양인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. 사 위 비빔밥. 신선한 채소, 고기, 밥을 비벼 먹는 건강식이자 한 그릇에 담긴 아름다운 색감으로 외국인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삼 위 김치찌개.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한국의 대표적인 소울푸드로 인정받으며 느끼한 음식에 지친 외국인 여행객의 최애 메뉴입니다. 이 위 김밥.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다양한 재료를 활용할 수 있어 피크닉이나 간식으로 최고입니다. 특히 최근에는 K롤로 불리며 글로벌 인기가 급상승했죠. 일 위는 바로 불고기입니다. 달콤한 양념에 재운 고기를 구워 먹는 불고기는 가장 호불호가 적고 어떤 나라 사람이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K푸드입니다. 의외의 순위도 있었죠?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소울푸드 자랑해봐요.